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세 여인의 노래가 있습니다. 아시죠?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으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사무엘상 이 장 팔 절, 여호와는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들 위에 세우셨도다. 마지막으로 신약의 누가복음 일 장 오십이 절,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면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기 때문이라. 첫 번째 노래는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의 노래입니다. 두 번째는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노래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노래입니다. 이 세 노래는 인류 역사 고비마다 하나님이 쓰셨던 여인들이 부른 노래입니다. 이 노래들 속에 이분들이 섬겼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타나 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약한 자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약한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리브가는 믿음의 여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가나안으로 이주해 왔습니다. 이십오 년 후 아브라함이 백 살이 되었을 때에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이삭이 사십 살이 되었을 때 아브라함은 늙은 종을 밧단 아람으로 보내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서 데려오게 합니다. 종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라말의 집에 도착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걸어온 일을 이야기하면서 리브가를 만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이 리브가가 약속의 아들 이삭의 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족들은 결정을 리브가에게 맡깁니다. 어린 리브가는 종의 말을 듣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인 줄 알고 곧바로 따라 나섭니다.
고향과 부모 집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이주해 왔던 아브라함과 똑같은 모습이지요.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유일한 아들 이삭과 함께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어갑니다. 이십 년 만에 쌍둥이를 출산하면서 자신이 믿고 따라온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배우게 됩니다. 그 하나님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한나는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레위지파 사람 엘가나의 아내였습니다. 오랫동안 아들이 없어서 멸시 가운데 살았습니다. 기도응답으로 큰아들 사무엘을 얻고 그 아들을 하나님 성소에 데려다 놓으면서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가난한 자와 빈궁한 자를 올리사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그 아들 사무엘은 사백 년 어두웠던 사사시대를 끝냅니다. 새로운 시대를 여는 선지자로서 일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 왕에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셨던 것 아닙니까? 마리아는 산골 시골 나사렛에 사는 소녀였습니다. 나이가 차 정혼하였지만 정혼자도 그 동네 목수였습니다. 천사의 지시를 받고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합니다. 자신과 같은 비천한 사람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시는 그 사실을 말을 하면서 그 유명한 마리아의 노래 Magnificat anima mea, 내 영이 주를 높여드립니다. 이 노래를 노래하지요. 여러분, 야곱의 하나님이란 말은 단순히 구약 야곱이라는 사람이 섬겼던 하나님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단순히 그분들이 섬겼던 하나님이 아니라 그 이름들에는 각각 다른 의미들이 들어있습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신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강한 자가 아니라 처음부터 약한 자를 붙들어 주시고 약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가시는 분이라는 뜻이죠. 오늘 시인은 그 맥을 따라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야곱의 하나님이 베푸시는 도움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다. 누가 야곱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누가 야곱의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까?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낮은 처지를 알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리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낮고 약할 때에 우리에게 도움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